수원의 루틴원 삼백오십오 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항이 마이너스 육십이고 둘째 항이 마이너스 오십팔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과 같은 점화식이 자, 주어질 때 자, 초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자. 자, 에스엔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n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자, 일단 우리 두 번째 점화식을 딱 보자마자 우리는 자, 등차수열이구나. 자, 요게 보여야 되는 거야. 선생님 왜요? 라고 물어보면은 자, 얘를 이쪽으로 한번 넘겨볼게요. 즉, 이 곱하기 a의 n 플러스 일은 an 더하기 <clears throat> an 플러스 이가 되겠죠? 자, 그럼 얘는 등차 중항이 되기 때문에 등차 수열이에요. 가운데 항의 두 배는 양옆을 더한 값과 같다. 자, 그래서 우리 등차 수열임을 알았으니까 우리 위에 있는 두 가지 조건으로 우리가 공차와 첫째 항을 이용해서 일반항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자, 뒤에 항에서 앞에 항을 빼니까 공차는 우리는 플러스 사가 되겠네요. 자, d는 사. 자, 이걸 이용해서 우리 에이엔을 구하시면은 에이엔은 일단은 사엔에 자, 일 대입해서 마이너스 육십이가 나오려면 마이너스에 육십육 이렇게 나오겠죠. <clears throat> 자, 우리 두 번째, 자, 에스엔이 최소가 된다라는 소리는 자, 더했을 때 최소가 되려면 우리는 에이엔이 영보다 뭐 해야 돼? 작거나 같아야겠지. 그지? 자, 우리는 음수일 때까지만 더해야지 우리는 최소가 된다. 즉, 우리는 에이엔이 음수가 될 때까지만 더하자. 자, 그 말과 같은 말이다. 즉, 다시 말해 위에 있는 에이엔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자, n은 사분의 육십육, 즉 십오 점 십육인가요? 아, 십육 점 얼마 얼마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우리 n이 십육까지 열여섯 번째 항까지 더해야지 최소가 나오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 등차 수열의 합공식을 이용해서 에스엔을 계산하면 이분의 항의 개수에 자, 우리 초항 플러스 끝항 하시면은 에이원에 해당되는 값은 마이너스 육십이가 되고요. 자, 열여섯 번째 항에 해당되는 에이십육은 자, 대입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네. 자, 그럼 계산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육십사 곱하기 자, 십육과 이를 약분하시면 팔이 되어서 자, 얘는 마이너스 오백십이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근데 우리 최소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항의 번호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n의 값은 바로 십육이 되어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